안녕하세요. 행정사의 미래는 밝다. 박유봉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중요한 내용을 실사례를 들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무슨 내용이냐? 바로 신축빌라 전세 사기입니다. 자, 신축빌라뿐만 아니고요. 요즘 최근 많이 지어지고 있는 오피스텔 해당이 됩니다. 자, 여기에 이 사기에 걸리시는 분들이 누구시냐? 바로 부모님의 보호로부터 이제 벗어나서 내 스스로 자립을 하기 위해서 이런 신축빌라나 오피스텔을 구매를 하거나 전세를 얻거나 월세를 얻으시는 젊은 분들이 실제 부동산 거래에 대한 경험이 없고 부동산 거래 시에 필요한 서류 확인을 못하다 보니까 이러한 전세금, 월세 보증금을 빼앗기는, 사기범들에게 빼앗기는 그러한 사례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오늘 이 내용 꼭 들어보시고 무엇을 확인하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들어보신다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물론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인들도 실제 내가 부동산 거래를 직접 해보지 않으면 사실 이러한 어떤 확인해야 될 문건, 뭘 보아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꼭 잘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실제 사례입니다. 자, 요즘에 신축 빌라, 오피스텔 어떻죠? 빌트인 시스템으로 해서 안에 에어컨, 냉장고, 뭐 모든 티비부터 싹 다 세팅이 잘 되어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젊은 수요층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러한 주택들을 많이들 잘 짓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는 아주 또 묘수가 있죠. 바로 사기범들이 있습니다. 사기범들. 이 사기범들이 어떻게 사기를 하느냐? 자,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등기부 원부죠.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에 보면은 소유권 이전한 현황이 있습니다. 소유권 이전한 현황에 보면 신탁회사가 홍길동이한테, 홍길동이가 신탁회사한테 같은 날 이렇게 막 서로 소유권 이전이 되는 거예요. 자, 어느 누가 보아도 헷갈릴 수 있겠죠. 같은 날 갑자기 신탁회사와 실제 소유자가 홍길동이가 옮겨가면은 야, 이게 어디로 이렇게 실제 소유주가 넘어갔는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죠? 마지막, 최종 마지막 연월일에 실소유자가 누구인지를 그거만 보시면 됩니다. 앞에는 뭐 여러 번 옮겨가고 누구로 갈아탔더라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최종 마지막 소유권자가 누구인지, 홍길동인지 신탁회사인지를 들여다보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첫 번째. 자, 이렇게 홍길동인지 신탁회사가 소유권자라면 그 소유권자하고 계약을 해야겠죠. 자, 계약을 할 때는 반드시 이 사람이 실소유권자의 인적사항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회사라면 법인체, 법인회사라는 걸 확인을 꼭 하셔야 되고요. 자, 그렇게 해서 계약을 할 때 실제 소유권자들이 계약을 하게 되나요? 아닙니다. 누가 계약을 하죠? 중개대행인들이 있죠. 자, 이러한 신축빌라, 오피스텔을 중간에 매매 행위를 하는 영업자들입니다. 이러한 중개대행인들이 뭘 하느냐? 소유권자들로부터 위임장을 받습니다. 소유권자의 실제 소유권자의 인적사항 또는 법인체가 맞는지 확인을 꼭 하시고, 자, 위임받는 사람의 중개대행인의 신분증을 같이 보셔야겠죠. 동시에 홍길동 주민번호 인적사항 보시고 위임인 란에 실제 그 내용이 맞는지, 그 다음에 실제 소유권자가 인감도장을 찍고 위임장을 해준 건지 그 여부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사기 피해를 예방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변에 고 내가 그 매물을 사거나 전세를 얻거나 월세를 얻을 때 그 주변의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한번 방문을 하세요. 실제 그 주택의 실거래 운행하지, 운영하는 게 실거래가 어느 정도의 매매가 이루어지고 전 월세가 얼마에 운영이 되는지 그것도 한번 질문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뭐죠? 부동산 임대차 보호법입니다. 부동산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 가지고 실제 계약서가 잘 양식에 맞춰서 작성이 되었는지 그 여부 꼭 들여다보셔야 여러분들이 금전적인 손해를 예방할 수 있다는 거 오늘 제가 이 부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맞습니다. 계약을 하고 나서 실제 소유권자한테 계약금을 넣을 때, 자, 실제로 은행 거래 내역을 남겨놔야겠죠. 계약금, 중도금, 잔금 처리, 그 여부를 명확하게 은행 거래 현황을 잘 유지하셔야 내가 피해를 입지 않는다라는 거. 자, 오늘 제가 신축빌라든 오피스텔이든 요즘에 신축빌라에 대해서 젊은 친구들에게 사기 사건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실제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젊은 사람들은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에 마지막 소유권자를, 자, 중개대행인들이 어떻게 속이냐면요. 신탁회사로 되어 있다. 볼펜으로 삭선 찍 긋습니다. 찍 그으면서, 아, 여기 저 계약금 다 넣으시고 잔금 처리하면은 여기 신탁회사는 어, 소유, 소유주분들한테 다 넘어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우, 그럴싸한 립서비스입니다. 여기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마지막 소유권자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 제가 꼭 명심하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 그 홍길동이든 신탁회사든 거기에 내가 실 구매하든 전세금을 입금을 하든 거기에 대한 거래 금액이 그 마지막 소유권자한테 넘어가야 된다라는 거. 자, 소유권자가 실제로 중개대행인한테 해줬는지 위임장 여부 꼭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 세 번째, 부동산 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계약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는지. 마지막 네 번째, 자, 계약금, 중도금, 잔금 처리를 실소유자의 통장으로 내가 입금 조치가 되었는지, 그 네 가지만 분명히 명심하시고 어, 신축 빌라든 오피스텔이든 주택이든 아파트든 거래하실 때 그 부분 꼭 명심하신다면 여러분들의 귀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다라는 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요. 이러한 어떤 젊은 사람들의 피해를 제가 이렇게 들여다보고 오늘 진정서도 제가 좀 써줬는데 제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어, 이렇게 나이가 있는 기성세대들이 젊은 사람들의 피를 빨아먹는 듯한 이러한 사기 행위는 반드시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요 사기 사건 관련해서 제가 관련 법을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기죄는 형법 삼백사십칠 조에 해당됩니다. 이건 뭐냐면요, 사기죄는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 행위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사기죄 형법에 따라서 이건 어떻게 되냐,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고요. 이상의 경우에는 모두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를 병과할 수 있고 미수범도 처벌한다. 또한 상습범에 대한 가중처벌 규정도 있다라는 거, 법적 규정도 좀 알고 그렇게 꼭 내 재산을 소중하게 지키시고, 그 다음에 신축빌라 오피스텔 계약하실 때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꼭 명심하셔가지고 계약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날씨 화창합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